안녕하십니까, 시라소니입니다. 오늘 그 놀이터 정리하다 보니까 뱀 새끼가 또 한 마리 들어와 있네요. 이 모기장 안에 내가 노는 곳인데 쉬다 보니까 이 뱀이 엄청 크네. 생각보다 가늘고 긴데 뱀 한번 구경하세요. 이놈아. 이것도 모르고 이 속에서 계속 누워 있었는데 그 모기장 집을 드니까는 이 안에 뱀이 있었어요. 뱀하고 같이 동침을 하고 있었네요. 내가 뱀이 많구나. 살려줘야 되겠어요. 뱀. 자, 보자 이놈아. 갈 데 없어. 가봤자. 꼬리 떠는 거 봐라. 공격하려고? 공격해봤자 없어. <laughs> 공격해봐라. <laughs> 이놈 봐라. 겁을 주네요. 겁을. 그렇다고 내가 겁먹냐? 다시 겁먹는다 이놈아. 자, 보자. 아휴. 가요 못 가, 너 이놈아. 또 한번 또 한번 싸워보자. 자, 와라, 와라, 떠는 거 봐라, 떠는 거 봐. 공격, 공격, <laughs> 공격. 이거 독은 없는데요. 장량 좀 한번 쳐야 되겠습니다. 이놈의 자식. 그래도 한번 발악을 해보겠다. 이놈이 요건데, 발악. 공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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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격. 너 깨물어 왔자, 까불어 왔자, 임마. 일로 와. 살려준 봐. 에이, 자식. 일로 와라. 가자. 가자. 글로 가면 못 가. 글로 가면 못 가. 이리 와, 이리, 이리. 아이, 자식. 에이. 이 뱀이 남의 침실에 들어와 있어요. 이 나쁜 놈 뱀. 이리 와. 살려줄 거야. 글로 가면 못 간다니까, 이놈이. 고먹을까 보다, 이씨. 야, 가라, 가. 가, 가. 가라, 가. 자, 살려 보내줬습니다. 거기 가서 살아라. 오, 나무로 올라가네. 가, 가, 가. 아, 자식. 올라가, 올라가.
또 일로 오면 안 돼. 다음에는 내가 구워 먹을래. 가, 그냥 가. <laughs> 자, 뱀을 살려줬습니다. 이거 잡아먹어야 되는데 그냥 살려주는데 또 들어오면은 이제 그때는 용서를 못합니다. 어느 뭐 자식이. 나무도 잘 타는군요.